5, 4, 3, 2, 1.
또 감기 걸린 라틴이. 그런데? <laughs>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왜 이렇게 다들 병약해졌어?
아, 다 알잖아요. <laughs>
<laughs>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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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오,
분노의 폭풍.
눈뽕.
분노의 폭풍. 분노의 폭풍. 분노의 폭풍. 분노의 폭풍. 분노의 폭풍. 분노의 폭풍. 흉측한 분노의 폭풍.
비난.
분노의 폭풍.
어우, 너무 시원하게 망쳤는데?
어우, 제 애드 되겠는데?
오,
애드 됐다.
뭐? 뭐?
저기에 하나 도망가면서 애드
우리 편 짤.
분노의 폭풍.
시켰어.
걸차차차차차차차.
메마른 폭발. 분노의 폭풍. 메마른.
짤.
흉포한 발톱 난타.
비난.
독성도. 흉포한 발톱 난타.
아!
으아!
사냥꾼이
<laughs>
영웅이 죽었습니다.
죽었어. 키메라가 어글 잡아주지 않았어. 아!
뭐지?
메마른 폭발.
뭐야? 또 친구 또 떨어졌어.
메마른.
<laughs>
짤.
흉포한 발톱 난타.
비난. 영웅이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아이고야.
거대왕.
흉포한 발톱 분노의 폭풍.
이 장면 어디서 어제도 본 거 같다고? <laughs> 정답입니다.
흉포한 발톱 난타.
한 무리 정도 더 하는 것 같네. 잠깐만, 저 반대쪽도 안 하고 왔다.
어? <laughs>
알아서 살아요.
와요? 응. 알아서 살고 있을게. 우리 힐러 없어요.
분노의 폭풍.
짤. 비난.
흉포한 발톱 난타. 분노의 폭풍. 흉포한 발톱 난타. 분노의 폭풍.
환수.
흉측한 폭소.
저 뒤에 한 마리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갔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저쪽은 괜찮아. <laughs>
진짜 두 번 왔다.
분노의 폭풍.
뭐 하나 더 왔다.
분노의 폭풍. 분노의 폭풍. 메마른 폭발.
강가리가
짤.
비난.
날 괴롭힌 게 아니라 힐러 괴롭힌데?
흉측한 폭수.
이거? <laughs>
이게 너무 많아.
메마른 폭발.
힐러 없으니까 잘 살아가네.
분노의 폭풍.
우리 편 짤.
분노의 폭풍. 분노의 폭풍. 분노의 폭풍.
가지마요 하고 올 거야. 엔드 갑시다.
저쪽 것도 안 열었네.
야! <laughs> 안 열렸어.
누군가 열 줄 알았지. 아무도 안 열어주셨어.
아이 저기 제일 늦게 있었던 누구야? <laughs> 늦게 있었던 누구야? 예, 맛있게 드시고 오세요. <laughs> 열고 왔어야지. <laughs>
난도질 광란. 상급치유의 급류.
우리 편 짤. 고축.
칼날 폭풍. 칼날 폭풍.
미미, 미미,
한수.
칼날 폭풍.
우리 편 짤.
남자지기,
상급치유의 칼날 폭풍.
다시 미미.
또 나야. 아.
<laughs>
짤. 비난.
기맘의 사슬 부패한 감각.
템.
흉포한 돌진. 부패한 감각. 상급치유의 급류.
우리 편 짤.
움직이지 마.
거대왕.
난도질 광란.
짤. 비난.
피해 광란. 상급 치유의 급류.
우리 편 짤.
감자지기. 무적 쓰든지 자보추 쓰든지.
당신에게 폭풍.
탱커야.
당신에게 폭풍.
환수.
칼날 폭풍.
오.
왜 오늘따라 나를 이렇게 괴롭혀?
<laughs>
칼날 폭풍.
더블 다운. 티야.
보통 다 딜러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힐러가 만만해서? <laughs>
부패한 감각. 공포한 돌진.
해제 안 해줘. <laughs>
부패한 감각.
아니. <laughs> 어제도 자주 걸렸다가 또 갔다 왔는데. <laughs> 잘 걸리는 사람이 있다니까.
난도질 광란.
기억이 안 나. 일단 얄끼님하고 같이 친하게 지내서. <laughs>
<laughs> 하, 그 얇게한테 전염돼서 그러잖아. <laughs>
당신에게 폭풍.
원래 원조는 이얇게였는데. <laughs> 아, 전염돼가지고. <laughs> 응.
하지만 얄끼랑 가면은 얄끼님이 다 걸린다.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살아서 돌아와야 돼. 대기, 대기.
타락 주의.
당신에게.
메마름.
해제.
감사합니다.
환수.
부패하는 뿌리.
당신에게.
부패 폭발.
흥까지 왔어. 이야.
타락 주의. 발구르기.
신난다.
어그신다. 어그신다.
신난다.
괴저 숨결.
브레스.
신난다. 얼굴 튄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야. 흑마 데미지 뭐야?
지금 4세트 흑마가 그냥 옛날 어둠땅 4세트 흑마 있잖아요.
발구르기.
네.
거의 4시즌 4세트 흑마 그 정도래요.
파워만?
예.
아, 좋겠다.
그때도 불리면이라도 2인분을 한다던 그 흑마.
흑마 너프 좀. 맞아. 너프 좀. <laughs> 흑마 너프 좀.
환수.
타락 주의.
그래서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흑마의 자존감이 올라간다. <clears throat>
고대왕.
나 이제 탱이 죽겠다, 야.
부패하는 뿌리.
<laughs>
비난.
<laughs>
폭발.
파악이 제일 싫어하는 풀링이 그거 아니야? 한땀탱? <laughs> 한땀탱. 불빛 쏘기도 애매하고 그러더니 달치도 애매한. 어? 야, 나한테 영석 왜 걸어? <laughs> 또 운방이 사고 쳤어.
토템 소환.
네, 그런 거 같아요. <laughs>
당신에게 폭발.
무리견 짤.
요즘에는 저게 문제더만. 심판이 문제더만. <laughs>
그건 진기.
<clears throat> 그러니까.
<laughs> 아니 분명히 거리가 있었는데 날라가. 씨.
거의 뭐 정수 연봉급으로.
아니야.
야, 얘도 데려가요? 큰놈? 해도 됐어요.
아니요. 야!
타락 주입.
<laughs> 마이대. <laughs>
야, 신난다.
토템 소환.
환수.
발구르기.
신나게 화이팅. 바닥 조심.
부패하는 뿌리.
뭐 흑마가 잡아주겠지 뭐.
당신에게 폭발. 괴저 숨결. 메마름.
혹시 모르니까 수호 걸어주고.
메마름. 메마름. 해제. 발구르기. 부패하는 뿌리. 괴저 숨결.
브레스.
토템 소환.
역시 양양 광딜에서는 지지 않는다. 그리고 보니까 광딜에서 강한 세 클래스가 다 모여있네.
발구르기.
<laughs>
아니 탱커님 그러면 이렇게 몰면 이렇게 몰아야죠 항상. <laughs> 오로지 빅풀.
아이 생존기가 무슨 항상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laughs>
<laughs> 아 죽으면 딜러도 욕하면 되죠. <laughs>
야 빨리 안 잡아주냐. <laughs> 야 빨리 안 잡아주냐. <laughs> 예.
환수.
야 빅풀이다.
발구르기.
아이 덩굴손이 너무 체력이 작아서.
타락 주입. 괴저 숨결.
더.
패턴
메마름.
당신에게 비난.
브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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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스.
발구르기.
발구르기 조심.
다락 주의.
비난.
괴저 숨결.
그랬어.
야, 이때가 경화였으면 참 재밌었을 겁니다.
탱은 죽어나가고, 딜러들은 신나고, 그치. <laughs>
폭발.
다음 주 어비스가 뭐야?
아, 이게
뭐였더라?
다음 주요?
괴로움이었던가?
됐어요?
괴로움이네. 젠장.
괴로움이 뭐예요?
분노.
아,
<laughs>
끔찍하다. 괴로움의 분노란.
덩굴 채찍.
괴로움에 분노가 맞을걸요.
부패 분노.
그러네.
피 감는 덩굴.
탱커가 들어가요.
환수.
메말라가는 중. 메말라가는 중.
당신에게.
중. 반쯤 소화됨.
터치하는 중.
덩굴 채찍.
분노면 또 시식이 안 먹히잖아.
부패 분노.
아탱이 좋진 않은데? 아탱이 분노일 때 침묵이나 이런 게 안 먹.
덩굴 채찍.
치겠지.
괜찮아요. 그때는 증강 데려가면 돼요.
<laughs> 증강 있어야 말이지.
증강은 있는데
필요가 없어.
피 감는 덩굴.
탱 힐이 없어. <laughs> 아, 용힐 데려가면 되겠다. <laughs>
영힐? 어.
주축.
섭취하는 중.
야, 뱉으라고. 야, 뱉어.
덩굴 채찍.
이거 먹어놓고 뱉질 않아.
반쯤 소화됨.
이씨.
부패 분노.
역시 버그게임. <laughs>
와, 그치.
환수.
덩굴 채찍.
덩굴 채찍.
역시 광딜러 <laughs> 단일이야 이게.
휘감는 덩굴.
안 돼. 잡아줘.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휴.
<laughs>
휴, 휴. 아니, 너무 구데기인데? 이런 젠장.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샥. 잡아.
이거 잡을 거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이렇게.
당신에게 고약한 숨결.
아야.
격렬한 돌개바람.
광딜 몰빵 파티야?
당신에게 고약한 숨결.
<laughs>
이런 파티는 점화 때 좋은데 그죠?
그러니까.
격렬한 돌개바람. 고약한 숨결.
근데 이번 <laughs> 뛰지 마요.
깼다. 너무 멀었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뛰지 마요. 풀어.
영웅이 죽었습니다.
부활 중.
자, 많이 몰아달라고요? 이제 많이 몰 게 없는데? <laughs> 어? 왜 전투야?
누가 걸렸나 보다.
아이!
관통자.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빨간불인가?
아,
노란불인가? 기다렸다 가야겠는데?
애매한데?
애매한데?
애매한데? 애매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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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슉. 탁탁탁.
살려줘.
올라왔어. 오케이. 도이, 도수. 슈.
비명.
아, 우리 이nem에서 블러드 안 풀었구나.
덩굴덧. 복부사격.
신기하는 못 샀다.
덩굴덧. 주인의 부름.
고기 던지기.
희추.
당신에게 덩굴덧. 복부 사격. 하이에나 부르기. 고기 던지기. 덩굴덧. 복부 사격.
근대준 한 명이 걸린 것 같은데?
덩굴덧.
아닌가?
주인의 부름.
우리 편 짤.
마비시키는 이빨. 하이에나 부르기. 덩굴덧. 복부 사격. 고기 던지기. 덩굴덧. 덩굴덧. 주인의 부름.
비난.
덩굴덧. 복부 사격. 고기 던지기.
미안하지만
덩굴덧.
마무리.
하이에나 부르기.
아니야.
우리 편 짤.
썩어가는 쇄도.
신망.
아니 저건
빅풀, 빅풀, 빅풀.
그저 방코에 보고 올라가지고 그냥
분노의 폭풍.
빅풀, 빅풀. <laughs>
분노의 폭풍. 분노의 폭풍.
라고 하기에는 너무 빨리 죽었는데?
분노의 폭풍. 분노의 폭풍.
아이고.
짤. 비난.
분노의 폭풍. 복소.
왜 안 나오지?
미안, 미안. 너무 많이 잡았어.
벌써 100%.
너무 많이 잡았어.
결국 모든 것은 부패에 사라진다.
아, 괜찮아, 괜찮아. 빅풀, 빅풀.
부패를 지배한다. 내가 모든 걸 소유한다.
우리 편 짤.
썩어가는 쇄도.
애들, 애들.
이야!
우리 편 짤.
썩어가는 쇄도.
<laughs> 다 잡아.
이야! 병력 다 찼다고!
메마른 저녁.
이야!
<laughs>
분노의 폭풍.
그저 간파이 진짜.
아, 흑마님 아이디처럼 돼버렸어.
분노의 폭풍. 분노의 전염.
<laughs> 그새를 못 찾고 다 해주시고.
그새를 못 찾고 아주 그냥.
분노의 메마른 전염.
어허, 참. 그렇게 강파이 치고 싶어?
흉측한 복수.
우리 편 짤.
환수.
아이 참. 아이 그럴 거였으면 입구에서 그렇게 많이 했어야지. <laughs> 어허, 참. 봅시다. 120%.
질식의 부식구름. 부패의 일격. 부패 파열 토템. 부패의 일격. 부패 파열 토템. 허약해지는 힘. 질식의 부식구름.
어우, 나 뺐어.
부패의 일격. 부패 파열 토템.
제가 처리할게. 히라스생? 그래서 처리하시네.
환수.
자수.
부패의 일격.
뭐야?
부패 파열 토템.
<laughs> 자수 돌렸어? <laughs>
쓸 생각이 없었는데.
허약해지는 힘. 질식의 부식구름. 부패의 일격. 부패 파열 토템.
야, 야. 아니, 진짜, 진짜.
부패의 일격.
<laughs> 단일이 안 되는 딜러들이야.
야.
부패 파열 토템.
아마 다들 풀기가 없었을까.
그저 간파이만 생각하고 그냥.
<laughs>
허약해지는 힘. 질식의 부식구름. 부패의 일격.
환수.
부패 파열 토템.
아니야.
부패의 일격.
고대왕.
부패 파열 토템.
저거까지 깨야겠네.
생존기 쓰셔야 됩니다.
허약해지는 힘.
희축.
질식의 부식구름.
마무리하시죠. 토템 무시하고.
아,
오케이. 고생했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니놈들을 찾아갈 거야.